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작은 작은 종자목이고요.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그리고 이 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두 분으로 분주가 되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호피반명, 어, 남호입니다. 어, 호피반 중에서도 남호는 명품 중에 명품이고요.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습니다. 어, 이 단 이상으로 단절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괜찮습니다. 사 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엽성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에 어, 입장마다 산반녹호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여러 종 만들어 보시고요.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무늬 좋고요. 변도 깔끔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네요. 건강합니다. 육 번은 설옥형제주입니다. 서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배골이 깊고요. 엽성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산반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칠 번은 어, 진성항아 춘수입니다. 어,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진성항아이고요. 그리고 춘수는 무엇보다 입엽성입니다. 팔 번은 명금보입니다. 항복륜 맹금보인데요. 어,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초세 예쁘네요. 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쪽은 깔끔하고요. 중앙무늬 좋고요. 색감 괜찮습니다. 마지막 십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건강합니다. 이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지만 건강하고요. 어, 내년에 배양을 하셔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내년에 전시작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변이 좋습니다.
어, 엽성 괜찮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전진 한촉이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벌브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육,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두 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어, 전진의 뿌리 한 가닥이고요. 벌브 뿌리 한 가닥이네요. 그래서 벌브 뿌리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어, 현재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동광입니다. 동광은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어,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두 분으로 분주가 되었습니다. 한 분은 세 촉이고요. 전진전진이고요. 또 한 분은 두 촉입니다. 치수는 십에 영 점 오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하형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 동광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동광 뿌리입니다. 두 분으로 분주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한 분은 세 촉의 뿌리 가닥수는 많습니다. 그리고 탄화현상이지만 단단하고요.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세촉 전진전진입니다. 엽성 괜찮고요. 또한 또 한 분은 두 촉의 뿌리 가닥수는 다섯 가닥입니다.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작은 작지만 전진전진입니다. 주금소심 동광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남호입니다. 남호는 맹맹품이고요. 호피반입니다. 어, 명품 중에 명품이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은 호피반입니다. 어, 무엇보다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 단으로 호피무늬가 발현이 되었고요. 어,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촉수 내촉이라 농사 짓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모촉은 호피무늬가 어, 발현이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을 하시다 보면 호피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될 것 같고요. 전진 쪽은 화려하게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총 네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호피반 남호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남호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대부분 생장점이 끝으로 살아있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어, 전진이 약함이 딸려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아주 건강하고요. 무엇보다 남호는 호피반인데요. 명명품입니다. 그리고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호피반 중에서도 아주 좋은 명품 중의 명품입니다. 호피반 남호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산반녹호입니다. 진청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산반녹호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엽성 두텁고요. 빳빳하네요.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아주 좋네요. 종자 괜찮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만 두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에 영 점 칠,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무명 산반녹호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발전시켜 보십시오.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뿌리 좋습니다. 단단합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무엇보다 잎장마다 산반녹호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산반녹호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빳빳합니다. 또한 중앙무늬 아주 좋네요. 색감 또한 좋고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작도 건강하고요. 전진 한쪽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이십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입변중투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총 여섯 가닥입니다. 검은 뿌리지만 단단하고요. 여섯 가닥, 전진 한쪽에 여섯 가닥 뿌리 괜찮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벌브주의 깨끗하고 좋네요. 무엇보다 색감 아주 좋고요. 중화문이 좋습니다. 엽성 빳빳하고요. 또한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무명 입변 중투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설옥형제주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배골이 있고요. 이 끝도 안으로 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서산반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습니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고요. 전진촉은 어, 목대실하고요. 그리고 크게 나왔습니다. 초세 아주 예쁘네요. 총 세 촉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 점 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설옥형제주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 유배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꽃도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설옥형제주 뿌리입니다. 어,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깨끗한 뿌리들 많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벌브주의 깨끗하고요. 자마 하나 보입니다. 엽성은 서산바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엽성에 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깔끔하고 좋네요. 설옥형제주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춘수입니다. 춘수는 진성황화입니다. 무엇보다 엽성이 입엽성이고요. 빳빳합니다. 힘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고요. 그리고 화형은 정말 좋고요. 색감 좋은 진성황화인데요. 어, 경남 난대전에서 최우수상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총 여섯 촉이고요. 치수는 이십삼에 영 점 구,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진성항아 춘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춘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아, 전진이 밑달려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뿌리 가닥수 아주 좋네요. 엽성은 입엽성입니다. 빳빳하고요. 춘수는 진성황화입니다. 엽성 또한 입엽성이고요. 경남 난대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적도 있습니다. 진성황화 춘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명금보입니다. 명금보는 항복륜입니다. 항복륜화도 예쁘고요. 그리고 엽의 하에 두루 갖춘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어, 엽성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항복륜 아주 좋네요. 한쪽입니다. 또한 어, 뿌리 가닥수는 총 다섯 가닥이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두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항복류나 명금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명금보 뿌리입니다. 뿌리 총 다섯 가닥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또한 자마 하나 보입니다. 아, 엽성은 힘이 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항복륜 명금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아, 엽성 빳빳합니다. 그리고 녹대비 좋고요. 어, 무엇보다 변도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종자 괜찮습니다. 무척은 옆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것도 잘린 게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촉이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뿌리입니다. 아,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괜찮고요. 어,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그리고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아, 전진이 약간 밑달려서 성장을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어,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점이 조금 있네요. 하지만 전진촉은 아주 좋습니다. 엽성 두텁고요. 중안문이 아주 좋고요. 색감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명중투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중투복색이고요. 중투복색의 대표 품종이기도 합니다. 어, 현재 작은 대주다 보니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습니다. 모촉이 끝이 잘렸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다 건강하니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총 여섯 촉입니다. 치수는 이십사에 일 점 영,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어, 벌브주의 아주 깨끗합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내년에 어, 꽃 달아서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화분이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깨끗하고 좋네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그리고 엽성 또한 괜찮습니다. 어, 대주다 보니 이 끝이 조금 잘린 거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아주 건강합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멋진 중투복색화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어, 댓글을 다시면 제가 확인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늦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또는 전화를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